엄마. 지금 어디 가냐면요. 남편이 보드를 득템했어요. 이런 거까지 다 말해야 돼?
콩이가 <laughs> 마음대로 하고 지 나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내 맘이지 이거. 어, 남편이 저희가 보드를 좋아하는 부부잖아요. 그래서 보드를 타는데 세상에 여름에도 여름에도 보드를 탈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똑같은 슬로프에 이렇게 뾰족한 게 나온 고무판 같은 걸 쫙 깔아놓고 거기서 보드로 탄다는 건데 그러면 보드가 망가진대요. 그래서 막데크라고 하는데 망가져도 되는 보드를 남편 안 돼, 이러면 안 돼. <laughs> 아니 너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망가져도 되는 보드를 누가 나눔을 하길래 일 초 만에 연락을 했대요. 그러니까 그분이 일 초 만에 연락하신 분이죠? 이랬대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러 지금 어디 간다고 우리?
노원구 한 시간 걸려. 왕복 두 시간이야.
노원, 노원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가지러 가야 되는 거잖아 무조건.
햄버거 하나 사갈까?
그래? 맥드라이브 가자.
맥드라이브? 드라이브 스루?
어.
오는 길에 있는 있을 맥드라이브 드라이브 스루 오는 길에 있을 텐데 가는 길 가는 길이 없어.
맥드라이브로 좀 허세 좀 부려보자 우리 오늘. 아니 가는 길에 먹어야지. 배고 가는 길에 먹. 응. 또 고고싱!
뭐 뭐 무슨? 응, 됐어.
연락하면 돼?
어? 내려주세요. 어.
결국 우리 와퍼 먹으러 왔어.
콩아,
어?
어떻게 어벤져스
어?
예매 떴어.
오늘?
아니, 다음 주 수요일 몇 시에 오지?
수요일은 안 돼. 우리 그거 하잖아. 클라이밍.
헐, 안 돼, 봐야 돼. 그럼 나 보고 올 테니까 우리 아이맥스로 볼까?
어?
나는 먼저 보고 올 테니까 아이맥스 예매해서 따로 한 번 더 볼까?
용, 용산에서?
어. 그것도 싫잖아. 나 근데 이날 넘어가면 스포지옥에 빠질 거야.
아, 그럼 먼저.
아, 진짜? 나 혼자 보러 간다?
근데 클라이밍 가야 돼, 우리.
아, 그러니까 혼자 보러 간다.
몇 시?
아홉 시.
그래? 아홉 시 거 봐.
진짜?
혼, 자기 혼자 본대, 지금.
나 본다.
봐! 마블바.
다음 주, 다음 주 수요일? 나 뭐 이 잠깐 일이 있는지부터 봐야지. 맞아.
그래.
딱 없어 이날만.
이게 안 세워져. 지금 마블, 마블바인데 남편이 마블, 마블 지금 엔드, 엔드게임? 엔드게임이 나왔다고 저를 버리고 먼저 스포 안 당하려고 보고 오겠대요. 보라 그랬어요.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어, 이것도 전화 안 받네? 전화 받는 인간들이 없어.
이것 좀 해줘. 세워줘.
못 세워. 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 그런 거였어. 아 진짜로 지금 아예 세울 그게 없어.
그러면 이따가 콜라 오면 할까?
그러면 왜 해? 콜라를 마셔야죠.
수요일 날이 제일 빠른 날이야? 어?
응?
수요일이 제일 빠른 날이야? 응?
응?
수요일이 제일 빠른 날이야?
어.
화요일 날 아니고?
응. 이걸 보고 아맥 가서 한 번 더 봐야지.
그건 나랑 봐.
응.
용산에.
응. 콩이 끝날 때 맞춰서 해서.
오늘은 왕게임 해볼까?
응, 오늘 왕게임 봐야 돼.
왕게임 스포 봤어?
아, 안 봤어.
왕게임 시즌 몇이지?
팔.
왕게임 시즌 에잇. 이따가 콜라 오면 세워줘. 이거.
노노노노노노노 안 할 거야.
한 번만 제발 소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보이지? 아니야, 괜찮아. 하지마. 뒤에는 있어?
뒤에도 있지. 근데 그거는 뒤에서 역광이어서 콩이 얼굴이 안 나오지 않을까?
어. 우리 가는 데가 어디지 지금?
광진구.
광진구?
어.
거기에 그러면 보드 찾고 뭐 할 만한 거 없을까?
와서 왕좌의 게임 봐야지.
뭐 왕좌의 게임 보는데
응.
왕좌의 게임 몇 분 걸려? 보는데.
한 시간 반? 그, 그 팔십 분인가 구십 분이던데?
어, 밝아졌어. 오. <laughs> 그래도 드라이브 하는 것 같고 좋다, 그지?
드라이브 시켜줄게.
고마워.
고마워. 그렇게 말해줘서.
어. 난 매일매일이 행복해. 왜?
영혼 좀 넣어서 말해줄래?
영어 듬뿍 담기지 않았어?
응. 방금 뭔가 말은 해야 되는데 할 말은 없고 하니까 갑자기 어 이런 거라도 말해야겠다라고 말한 느낌이야.
<laughs> 아니?
딱 맞지?
이게 조명도 필요하네. 이렇게 어두울 때 촬영하려면.
어, 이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뭐가 의미가 없어? 찍는 거 이거 지금?
응.
걱정하지 마. 다 의미가 있어. 나 잠깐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뒤에?
눌러.
누르는 게 있어?
어. 역광이라니까.
훨씬 낫네.
역광이잖아. 그래 나
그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되지. <laughs>
눈부셔요.
현수는 안 불편해? 운전하는데?
불편하다니까.
아, 이게 뒤에 게? 알겠어.
얘는 엘이디 조명이어서 되게 쨍한 느낌이어서 눈이 아파. 시려. 이렇게 못 가니. 나는 그러면 빨리 가야 되는데.
남편이 예민해. 예민해.
그래, 나 오늘 예민해. 예민 버스.
도착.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원래 어디서 타세요?
저분은 비발디에서 타고 있대요, 보드. 근데 저희 남편이 지산 지역장이거든요. 저희가 알파인 보드를 타고 있는데 지산에서 타요. 지산으로 오라고 꼬시고 있는 중.
뭐야?
좋아, 상태?
어, 상태 되게 좋은데? 깜짝 놀랐어. 팔 물건이 아닌데?
근데 왜? 어, 상태가 좀 좋아. 이거 득템.
시기 백칠십오.
알파인보드 무료 나눔한다 그래서 가져왔어요.
쓰레빠
축하해.
득템. 피스랩에서 잘 타겠습니다.
상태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엄청 좋아. 진짜.
시즌 에이.
우!
딴따라란, 딴따라란, 딴따라란.
음악 감상하시죠?
아, 이거 어쩜 음악이 이렇게 좋지?
아, 졸리다. 자는 거 아니야, 보다가?
확실히 오 채널이라서 좋아. 이게 좀 귀찮지.
Game of Thrones.